사도신경으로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 장, 이백팔십 장입니다. 이백팔십 장 찬양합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 봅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내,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로 십사 절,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로 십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다.
두 사람이 기도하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들은 서서 따로 기도하며 선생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보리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렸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자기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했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자 지난 토요일 날 말씀 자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에게. 어? 뭐라고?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고. 할렐루야. 예. 자, 이제는 누구에게 말씀하시느냐? 제가 보기에는 뭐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어? 쫓아다니는 사람들, 예. 특히 바리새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하신 것 같아요. 예. 자, 보세요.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자기를 어떻게 믿어요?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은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사람들이 누구냐? 이 바리새인. 왜 멸시하냐? 왜 멸시마? 왜 멸시를 할까요? 네, 네, 자기는 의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 네? 나는 의로운 사람이, 저 사람은 그렇지 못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멸시하는 거예요. 네. 근데 보세요. 이 비유로 말씀하셨다고요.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네. 자, 가장 자기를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바리새인. 가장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세리. 그러니까 둘이는 상극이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세리들과 함께하고 이런 거를 갖다가 어떻게 세리들과 저 죄인들과 함께 그럴 수 있냐고 맨날 손가락질하죠. 그죠? 두 사람이 기도하러 갔다는, 기도하러 갔다는 거예요. 근데 바리새인은 이렇게 기도하더라는 거예요. 뭐냐? 바리새인이 서서 따로 기도하여. 어떻게 기도하여? 따로 멀리 떨어져서 기도하여. 왜? 같이 있으면 같은 무리인 것처럼 생각할까 봐. 어? 같은 무리가 아니라는 걸 분명히 보여주기 위해서 따로 서서.
큰 소리로 기도했겠지요. 왜? 바리새인들은 네거리에서 서서 기도하기를, 큰 소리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도 크게 기도했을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자기가 이런 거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죠? 그 다음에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아니, 세리가 거기서 기도하고 있는데 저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예? 그렇게 기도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나는 일에 두 번 금식하고 일주일에 두 번 금식했대. 예? 그 다음에 뭐예요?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자, 보세요. 그렇다면 이 사람이 자기는 의롭다고 생각, 믿, 믿는다 그래요. 나는 의로운 사람이다. 그죠? 나는 의로운, 자기가 믿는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자기는 의롭다고 믿는다 그 얘기예요. 근데 자기가 의롭다고 믿는 이유가 뭐예요? 자기는 의롭다고 믿는 이유, 이유. 소위 말해서 여기 보니까 토색하지 않고 뭐 불의를 행하지 않았다는 걸 자기가 생각하기에, 그 다음에 간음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고, 그 다음에 십일조 드리고, 저 세리와 같지 아니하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자기는 이렇게 율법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지키는 것들 얘기했잖아요. 어? 지키는 것들 얘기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근데 한쪽에서 이 세리는 어때요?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그러면 반대적으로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시되, 그 다음에 이런 얘기 없지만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기를 이렇게 했죠. 그죠? 예, 반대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어, 지금 세리는 뭐예요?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면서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응? 하나님이여 아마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막 이랬을 거야. 막. 응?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막 이렇게, 응? 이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근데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이 사람이 누구요? 이 사람이 세리, 응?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하시면서 결론, 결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응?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게 결론이야? 예? 이게 결론이라고요. 자, 그럼 보세요. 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바리새인의 착각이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교, 보세요. 내가 이것도 지키고 저것도 지키고 그것도 지키고 이것도 지키고 그것도 지키고 다 지키는데 다 지켜. 내가 모든 걸 다 지켜. 그런데 하나를 못 지켰어. 예를 들어서 내가 차를 운전하는데 과속을 했어.
에? 그래서 카메라에 딱 찍혔어. 그럼 나는 범법자가 되는 겁니까? 안 되는 겁니까? 에? 다른 거 다 지켰다니까? 다른 거 다 지켰어. 난 법 없이도 살아가는 사람이야. 근데 내가 과속을 해서 딱, 응? 저거 뭐냐면은 이 카메라에 찍혔어. 그럼 범법자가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다른 거 다 지켰다니까. 그래도 되는 거예요? 에? 그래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죄인이 되는 거는, 응? 자, 보세요. 이 사람은 지금 바리새인은 자기가 지킨 것만 얘기해. 그렇죠? 지킨 것만 얘기하잖아요. 안 지킨 거는 안 얘기해. 왜? 자기를 높이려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자기가 한 것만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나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율법 몇 개, 몇 개 지켰는, 율법이 얼마나 많아. 응? 율법이 육백삼십, 뭐 삼십 개 조항인가 그렇대. 그거를 갖다가 지키려고 한다면, 응? 그게 또 엄청나게 늘어나. 근데 그 중에서 자기가 지킨 것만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자기는 의로운 사람인 줄 알아. 자기가 안 지킨 거는 얘기 안 해. 근데 이 죄인, 자, 이 세리는 뭐냐? 자기는 지킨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마 어떤 거를 안 지켰는지는 모르지만 그 안 지킨 것 때문에라도 나는 죄인으로서, 에? 나는 죄인이로서이다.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의인이 되는 거는 보세요. 율법을 지켜서 의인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율법을 안 지켜야 된다는 게 아니에요. 지켜야죠. 근데 율법을 지켜서 의인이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
백 퍼센트 지킬 수 없기 때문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에? 백 퍼센트 지킬 수 없기 때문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예. 우리가 의인이 되는 수 있는 비결은 뭐냐면은 우리가 지키지 못한 거 내가 용서받아야, 용서받아야, 어? 용서받아서 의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지키면 지킬수록 결국 깨닫는 게 뭐예요? 아, 내가 율법을 못 지켰구나 하는 거라. 아니, 그거라고 그랬잖아요. 그걸 깨닫는 거예요. 어? 여러분, 쉬워 보이는, 때로는 쉬워 보이는데 그까짓 거 하면 되면 되지 했는데 그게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는 거죠. 생각처럼. 그래서 내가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결국 깨닫는 게 뭐냐? 하, 내가 왜 이 율법을 못 지켰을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용서가 필요하고 나도 어? 근데 율법을 진짜 지키려고 했던 사람은 내 연약함을 깨닫게 되어진다 그 얘기예요. 어? 진짜 지키려고 했던 사람은 진짜 나는 지키려고 막 했는데 어느 순간에 뭐예요? 내 생각처럼 되지가 않아. 절대로 내가 분을 품지 않으려고 했는데 살아가다 보니까 뭐예요? 나도 모르게 어디선가 분을 확 품게 돼. 형제를 미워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뭐예요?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어떤 자라고 그랬어요? 살인한 자라고 그랬잖아요. 주님 말씀하셨죠? 살인이 처음부터 살인이에요? 미워하다 보니까 살아 살인하지. 응? 그렇죠? 근데 그래서 내가 미워하지 않아, 미워하지 않아, 미워하지 않아. 주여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게 해주세요. 주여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게 해주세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딱 얼굴을 보는 순간 갑자기 막 옛날 일도 생각나고 막 미워하는 마음이 확 들어와.
그쵸? 미워하지 않게 해주세요. 뭐 했는데, 그래서 우리가 결국적으로 율법을 그래도 막 지키려고 막 그래도 막 했던 사람은 느끼는 게 뭐냐면, 아, 나는 곤고한 자로다. 나는 곤고한 자로다. 왜, 왜 내가 율법을 지키려고 했는데 율법을 못 지키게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율법을 평소에 그렇게 지키려고 하는 마음, 또 막 그런 싸움이 없는 사람은 몇 개 지킨 건, 내가 그래도 주일날 가서 내가 그래도 예배 드렸고, 내가 새벽 기도도 드렸고, 내가 그래도 십일조도 했고, 온전히 하지도 못하면서 내가 그래도 이렇게 봉사하고, 내가 그래도 그냥 가서 기도도 하고, 내가 그냥 내가 그래도 그냥 이것도 하고, 안 한, 하지 않은 나머지는 그거는 한 것만. 그래서 그 한 것 때문에 자기를 의롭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면서 주님을 착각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서 야, 겸손하라는 거예요. 한 것 자랑하지 말고. 우리 그런 거 있죠? 응? 다른 사람한테도 내가 이 정도로 해주었는데, 우린 자꾸 해준 것 가지고 생각한다고요. 안 해준 건. 응? 안 해준 건 정말 다 해주었어요? 안 해준 건 어떻게 할? 우리는 그런, 우리는 그런 생각이에요. 자기를 낮추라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어? 그때는 그 신학 다닐 때 시골교회 와서 어? 본교회 와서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몰라. 다 일 끝나고 가면 나는 마지막 막차 타고 나가가지고, 시골이었기 때문에 막차가 열 시가 넘어요. 열 시 몇 분에 그 차 타고 내 나가가지고, 그 다음에 기차를 한 열한 시 넘게 타고 대전에 도착하면 열두 시가 넘어서 도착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 집에 가가지고, 그 다음에 다음날 또 수업 나가야 되고, 그렇게 하면서 열심히 일했어. 정말로.
근데 교회 일 정말 열심히 했어요. 아, 그런데 함께 협조해 줘야 될 사람들이 진짜 협조를 안 해주는 거야. 얼마나 화가 나고 막 정말 그러는지. 근데 내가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그렇게도 하고 막 내가 한 거를 생각하니까 막 어떻게 이럴 수 있냐 그 얘기죠. 그랬더니 막 사람들이 싫어지기 시작하는데 미움이 막 싹 트고 막 나중에는 막 진짜 막 등 돌리고 사, 살게 돼요. 아, 부흥회를 하는데 이 마음을 어떻게 하는지 강사, 강사님이 나한테 가서 강단 앞에 꿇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근데 또 누구도 기도하라고 그러냐면 나랑 가장 싸움이 <laughs> 그때 아주 그냥 아주 등 그런 애를 정말로 가서 너도 강단 앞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확 기도하다가 깨달은 게 뭐냐면 한 것이 기억나는 게 아니라 안 한 것. 그 중에서 뭐냐면은 내 입장만 생각해. 응? 내 입장만 생각하고 내 열심으로 막 하려고만 했지 그 사, 다른 사람들은 내 돌아보지 않은 것. 이게 생각나는 거예요. 아무개야 미안하다. 내 입장만 생각했구나 하면서 내가 손을 딱 잡는데 막 왜 갑자기 그 순간에 눈물이 확 나는지 막 정말 펑펑 울었어요. 미안하다고. 어, 그랬더니 내가 미안하다고 그랬더니 또 걔가 나한테 아니야 내가 미안해 막 그러면서 또 막 걔가 막 그러대. 그 둘이서 둘이서 막 강단 앞에서 막 어? 서로 손잡고 막, 막 울고 막 기도하면서 막 그랬어요. 나는 의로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 근데 의로운 줄 알면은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데 내가 내가 의로운 게 아니라 내가 죄인이구나 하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어? 그리고 다가가니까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누가 높여? 나를 낮추면 하나님이 높이시고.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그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낮추면 하나님께서 높이시고 반대로 우리를 높이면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 낮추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명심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한 것들을 내세우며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자가 없게 하시고, 오히려 내가 할 것을 하지 못한 것, 하나님 그걸 생각하며 주님 앞에 회개하는 자 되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랬다면 사람한테도 하나님 아버지 용서를 구하는 나를 낮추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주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